안녕하세요. 어, 더그로우 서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요즘 서초동에는요, 굉장히 어, 바람의 어, 변화의 바람이 큰데요. 어, 그 중에 가장 좋은 입지에 더그로우 서초가 공급이 됩니다. 어, 더 그러니까 투룸 쓰리베이 오피스텔 이백이십일 실입니다. 음, 상업지구에서 대규모 프리미엄 주거타운으로 변화한 남부터미널역 인근이고요. 라이프스타일 프리미엄까지 기대되는 곳에 더그로우 서초가 공급이 됩니다. 음, 지하 칠 층, 지상 십구 층, 어, 전용 면적은 최저 열다섯 평에서 스물다섯 평까지 좀 큰 사이즈로 전실이 공급이 됩니다. 음, 분양 면적은, 음, 뭐 요즘 서초동도 일억이 넘었죠. 어, 여기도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view, 채광, 환기를 모두 확보한 게 쓰리베이죠. 창의 숫자에 따라 집의 가치는 달라지는데요. 더그로우는 소형 주거에서 보기 드문 쓰리베이 구조를 실현하여 view, 채광, 환기를 모두 확보하였습니다. 거실, 주방, 안방, 심지어 세컨 룸에서까지 자연의 채광과 공기가 자유롭게 드나드는 집은 그 가치가, 어, 아주 높은데요. 어, 또 모두가 선호하는 투룸 구조예요. 싱글에게도 신혼에게도 인기 많은 투룸 구조는요. 어, 더그로우는 특히 flexible 투룸 중심으로 유닛을 구성해서요. 공간의, 공간의 효율을 극대화하였습니다. 가족 구성에 따라 가변적인 대응이 가능한 유연한 투룸 구조입니다. 타입은, 어, A, B, C, D, E 타입 중에서 이제 고르시면 되고요. 개인의 뭐 필요와 능력에 따라서, 어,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이제 하이엔드에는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어, 로비죠. 높은 로비가, 어, 요즘에 이제 대세인데요. 그로우 서초는 일 층에 육 미터 로비가 준비되어 있고요. 어, 또 세컨 로비라고 해서, 음, 주방 주차장에서 엘리베이터를 타기까지 거치는 공간이 있죠. 더 그로우는 이곳을 세컨 로비로 혁신해서 안락한 웨이팅은 물론 우편 및 택배 수령을 위한 세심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집이 아니라 특급 호텔에 들어서는 듯한 진입의 시퀀스는 일상 속에서 실질적으로 누리는 럭셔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루프탑 가든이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루프탑에 펼쳐진 정원과 private courtyard는 자연 속의 휴식을 넘어 언제든 일상을 벗어나, 어, 아웃도어 라이프를 즐길 수 있는 자유로움을 선사합니다. mountain view가 펼쳐지는 스카이 라운지에서 느긋하게 담소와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음, 스카이, 스카이 라운지에서 모두가, 어, 펜트하우스에 사는 듯한 느낌을, 어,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private pool과 infinite pool이 어, 두 가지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어, private pool은 때로는 이제 독, 독채 풀 빌라 같은 독립적인 공간에서의 private한 시간도 필요합니다. 타인의 시선으로부터 자유롭게 파티나 휴식을 즐길 수 있도록 어, 독립성까지 제공하고요. 또 이십이 미터 초대형 infinite pool, pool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럭셔리 하우스의 필수 조건이 됐죠. infinite pool이요. 더 그로우는 구색을 갖추기 위한 소형 infinite pool이 아니라 총 길이 이십오 미터의 초대형 스케일을 구현했어요. 파노라마 city view를 즐기며 체력까지 즐길 수 있는 실용적인 infinite pool을 구현했습니다. 또 첨단 기술과 장인의 철학이 공존하는 럭셔리한 빌트인, 어, 가구들이 다 들어가고요. 어, 콜러, 제시 그런 거 여러 가지 직접 오셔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호텔식 컨시어지 서비스는 당연히, 어, 저기 받을 수 있으세요. 로-, 도우미 서비스, 조식 서비스, 발레 서비스, 비서 서비스, 리셉션 데스크, 세탁 서비스 등이, 음, 제공이 됩니다. 어, 또, 어, 일 층, 지상층은 보통 상가로 하는데 저희는 retail로 분양하는 대신에 어, 빛과 바람, 나무에게 내준, 어, 사유와 휴식의 공간으로 완성하였습니다. 여러 가지 좋은 장점을 갖춘 더그로우 서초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